공격이 필요해. 벗어나려면 지루함을 깨주고 싶어. 상처나도 좋아. 피가 흐르면 열정을 사랑할 것 같아. 혀 끝에 흐르는 피 불결한 며칠이었어. 상상보다 거칠게 이 환상 깨지 말아줘. 나의 짐승들아, 온몸을 물어뜯어 내 머리를 하얗게 불태워줘. 떠날 수 있게. 멍들어도 좋아. 아픔이 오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. 혀 끝에 흐르는 피 불결한 며칠이었어. 상상보다 거칠게 이 환상 깨지 말아줘. 나의 짐승들아, 온몸을 물어뜯어 내 머리를 하얗게 불태워줘. 떠날 수 있게. 힘이 움직이게 긴장하게 만들어. 뭘 기억해, 뭘 기억해. 순수한 날, 잔인한 날, 상상보다 거칠게 미워할 깨지 말아. 나의 짐승들아 온몸을 물어뜯어 내 머리 하얗게 불태워줘. 떠날 수 있다. We love crazy love. We love crazy love. We love crazy love. We love crazy love.
기타의 김태진 군입니다.
왜 계속 하던 대로 안 하고 갑자기 내부터 해요? 예, 단공 뭐 한 번만 해도 버겨온 단공을 2주에 걸쳐 4번씩이나 하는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보통 이런 말 하면 또 10회 이런 거 잡을까봐 무섭긴 무서운데, 어쨌든 마지막 날에 사람들 어느 정도 차석을 해도 다행이고, 그냥 항상 텅텅 빈 데서 할까봐 걱정이에요. 아직. 뭐 아야 뭐 늙고 이제 뭐 별로 되면 그래 되는 거지 다. 어쨌든 뭐 다음 공연 다다음 공연도 뭐 오늘 새로 오신 분 계세요? 새 회원 모집하는 것도 아니고 뭐. 남성분들은 대부분 여성분들한테 끌려오신 거죠. 원래 저희가 좀 남자들한테 호감인 밴드는 아니라서 보컬이 좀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이상해. <laughs> 어쨌든 오늘 이제 이벤트 끝나면 이제 공연이 아마 5곡 연속하고 아마 끝날 겁니다. 어쨌든 끝내야죠. 집에 가서도 오늘 나 이거 한잔 해야 돼요 지금. 아까 전에 대기실에서 헐랭이 형이 맥주 사갖고 지금 맥주 좀 먹다가 와서 지금 금주는 끝났고 이제 계속 달려야죠. 아, 형이 오셨습니까? 네. 그리고 우리 저기 베이스 치는 아까 진짜 고생 많이 한 저기 형님도 고생 많이 한 베이스 치는 갈고리 형님, 아니 황의준 <laughs> 지석이 형.
예, 안녕하세요. 황의준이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아, 너무 반갑고요. AOR 클럽도 너무 좋은 것 같고, 또 이런 또 양자파동 이 공연을 기획해 주신 문시경님께도 굉장히 감사드리고, 정말 이렇게 1월에 단공 4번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예, 덕담도 주고받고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. 형형 어디 들어가나? 좀 잠깐 쉬다 올라 그러나 본다. 오늘 마지막인데 왠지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제가 막 어제 가슴이 떨린다 그랬잖아요. 오늘은 그런 게 없는데 오늘 왠지 없어. 왜냐하면 이렇게 우뚝 이렇게 머리 하나 더 서 있는 그 남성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예, 멋진 분들이 많이 오셨어. 예. <laughs> 네. 아, 아까 연남동 그 덤앤더머 공연도 보셨나요? 여기 있는 분들 다 보셨어요? 예. 정체성을 찾는다는 것이 굉장히 좀 힘든 일이고, 물론 기분 좋습니다. 예. 로맨틱 번치도 굉장히 좀 흥겨운 무대 보여줘가지고 너무 좋았고요. 후배들이지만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로맨틱 번치. 제가 좋아하는 그 여성 보컬 밴드도 하나 또 있어요. 바버레츠라고. 저는 그 여자를 볼 때 한 포인트만 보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막 굉장히 막 아름다운 분들은 아닌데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시잖아요. 그래서 하나만 이쁘면은 다 이뻐 보이더라고요. 한 포인트만 보는데 오늘 좀 미인분들이 많이 오셨네요. 예. <laughs> 왜 이렇게 썰렁해지지? 근데 나만 얘기하면 썰렁해진다. 예. 다음 멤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좀 말을 많이 하는 이유가 좀 쉬면서 하려고. 드럼의 정재훈 군 소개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정재훈입니다. 오늘이 네 번째 마지막이죠. 여러분들은 아쉬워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되게 시원합니다. <laughs> 올해 들어서 저희가 첫 단공한 건데, 그거 아시나요? 이제 저희가 다 40대 클럽이 된 거를. 태진이가 이제 40대 클럽에 가입이 돼가지고 막내였던 태진이가 이제 40이 됐죠. 그래서 이제 웬만한 대기실, 락페 대기실 가거나 해도 대기실에서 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이제 뭐 40대니까는 좀 더 성숙한 음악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직 멤버들은 철이 아직 안 드는 것 같아서 저는 뭐 오히려 근데 그런 모습들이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좀 40대도 좀 건강하게 다 이렇게 좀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사실 오늘 제가 단공하면서 드럼 연주 솔로를 한 번도 안 한 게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 다음에는 조금 더 건강해져야겠죠, 여러분들도 다 같이. 그래서 좀 오늘 저는 조금 미안했어요. 단공하면서 아마 저는 솔로를 안 한 적이 없었는데 조금 미안합니다. 좀 깎아드릴까요, 표값을? <laughs> 아, 자, 우리 이제 나오네요. 40대 클럽 제일 먼저 가입한 사람이죠. 보컬의 이혁입니다.
네, 보컬의 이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너무 항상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고요. 현수막 번호 25번이신 분 가져가시면 됩니다. 오늘 25일이라서 <laughs>
누구요? 뉴요, 뉴요, 누구요?
아, 저기 계시구나. 25번. 네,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가 입구가 저는 여긴 줄 알았더니 저기더라고요. 주차장 그 뒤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더라고요. 거기 앞에 저희 5집이 아니라 4집 CD를 팔고 있습니다. 저희가 4집은 저희가 돈을 빌려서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회사에 소속이 돼 있지만 그때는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만들었는데 그거를 거의 다 갚았어요. 공연도 하고 앨범도 팔고 그래서 갚았는데 근데 세금 계산을 안 해서 세금 나중에 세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세금이랑 이자 그걸 아직 못 냈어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아직 재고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공연 때마다 들고 다닙니다. 그래서 사셨더라도 사세요. 제가 30장씩 들고 다닙니다. <laughs> 30장인데 어제 6장 팔렸어요.
오늘 24장 남았는데 오늘 다 사주실 것 같죠? 예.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주셔야지.
예. 그 권장 소매 가격보다 더 싸게 팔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렇고 어쨌든 이런 열악한 락의 현실 속에서 이렇게 저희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가 계속 음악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, 여러분. 네. <laughs> 네, 올해 이제 구정 지나고 그럼 완전히 이제 올해가 되는 거니까 그때부터 저희 팀은 사실.